김재구입니다. 제가 요전 시간에 그 저 정창옥 씨인가요? 정창옥 씨 그 신발 투척 사건 때문에 이제 기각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재생 어 제가 이제 대충 그 정치 쪽에 계신 분한테 이제 전화를 해서 알아봤더니 아마 오늘 곧 발표할 거예요. 뭐 늦게까지는 안 갈 것 같고. 그런데 기각적으로 지금 많이 생각하고 있다. 그러니까 웬만한 분들은 다 기각이 될 것이다. 왜냐하면 그게 사건 자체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어 뭐 전 세계적으로 또는 대한민국에서 그런 일이 많이 있었는데, 그동안 있었어도 이렇게 가벼운 사건이 이게 영장 청구를 한 자체도 잘못됐고요. 또 어, 이 영장을 이제 실질 검사할 담당 판사, 판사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중요한데, 기각되는 쪽으로 지금 저는 그렇게 연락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또 말 잘못해서 또 가짜뉴스 퍼뜨렸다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사실 뭐 제가 믿을 만한 그런 이제 어 그 정계 관계자한테 들은 얘기라서 아마 기각된다, 그렇게 저는 단언을 하면서 지금 방송을 시작할까 합니다. 왜냐하면 그 기사도 이제 이런 얘기를 해요. 어, 문, 문에게, 문에게 신발 투척남 구속, 구속 기로. 그런데 이건 구속을 한다는 것은 영장 실질 검사를 청구한 거잖아요, 경찰에서. 그리고 또 옛날에 그 노, 노무현 대통령 때도 이거보다 더 큰 일이 있었죠. 그때는. 그때는 계란으로 던져서 노무현 대통령이 직접 맞았어요, 얼굴에. 옷에도 뭐 묻고 그런 적도 있었죠. 그런데 이것은 그렇게 뭐 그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서 던지긴 던졌지만 의도적으로 문재인 대통령을 마, 마, 맞히지 않고 옆으로 이렇게 그냥 항의 표시로 전, 던진 것으로 이렇게 분석이 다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판사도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기각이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인데 저는 김재구 저는 백 퍼센트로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여기서 방송을 이렇게 해서 구독자님한테 만약에 그게 인용이 돼서 구속이 된다 이러면 또 이 가짜뉴스가 되거든요. 그런데 제가 정말로 또 얘기하지만 어, 저하고 제가 전화 드렸던 분, 그 분은 분명히 기각으로 정리가 되고 있다, 됐다, 그렇게 말씀하셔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이런 일도 있었잖아요. 제가 이제 내용을 읽어드리자면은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서 신발 한 짝을 던진 어, 정창옥 씨, 어, 이분이 오십칠 세신데 오늘 구속이 되느냐 아니면 구속이 안 되느냐 그런 갈림길에 섰다. 정 씨는 지난 십육 일 오후 세 시쯤 국회의사당 본관 이 층 현관 앞에서 개원 연설을 마치고 나오는 문 대통령을 향해서 신발을 던졌습니다. 던졌는데 그 신발이 뭐 맞지 않았고, 그리고 사실 알고 보면 말이죠, 이게 경호체계에도 문제가 있는 거예요. 어쨌든 신발 던진 거는 잘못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정창옥 씨가 얼만큼 울분이 그렇게 많고 스트레스가 받았으면 참지 못하고 국회의사당까지 가서 그렇게 했겠습니까? 근데 그것을 감안하면 대통령께서 그냥 그러지 마라. 그 뭐 국민이 그럴 수도 있다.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라. 그냥 없는 걸로 해라. 하시면 다 끝나는 거잖아요. 근데 대통령께서는 그냥 아무 소리 않고 계시니까 사실 이게 피해자가 있어야 고발이 되고 또 저 영장 실질검사를 청구하는 거잖아요. 피해가, 피해자가 있어야. 여기는 피해자가 대통령이에요. 근데 피해 봤습니까? 피해 안 봤어요. 직접적으로. 다만 이제 뭐 대통령이 위신이 조금 이제 떨어지겠지만 그것은 그 분이 정창옥 씨를 그냥 용서해 주세요 하면은 위상이 올라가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아무 소리 않고 계신다는 게 좀, 조금 염려스럽지만 아마 기각될 겁니다. 그리고요, 우리 정창옥 씨가 던진 신발은 대통령의 수 미터 옆에 떨어지고, 수, 그러니까 많은 그 대통령이 나오는 자리가 아니고 많이 떨어진 곳에 신발이 날아갔죠. 그리고 현장에서 바로 정창옥 씨는 체포가 됐습니다. 그리고 정 씨는 체포되면서 가짜 평화를 외치고 경제를 망쳐서 국민에게 치욕을 줬다는 그런 울분 때문에 투척 사유를 밝혔습니다. 그리고 서울 영등포경찰서는 사안이 중하다며 구속영장을 신청했죠. 사안이 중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안이 중하다고 경찰서에서 영장 신청을 했는데 이것은 잘 보이기 위한 무슨 아부라고나 할까요? 경찰, 영등포 경찰서에서 법을 모르겠습니까? 이 사건이 일반 사람이 지나가는데 좀 감정이 있었어. 그런데 던졌는데 바로 따지다 던졌어요. 이게 구속감입니까? 아니잖아요.
단지 대통령이라고 해서 모독죄가 적용된다. 그리고 뭐 보면은 그 건물 안에 들어온 걸로 얘기하는데 국회의사당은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국민의 것이에요. 국회의사당이 국민의 것이지 어느 특정인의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현직 대통령을 위협했다는 점에서 정 씨를 처벌해야 한다는 여론이 있다. 이런 여론이 당연히 여론은 갈리게 돼 있어요. 돼 있, 갈려 있습니다. 그런데 여론이라는 것은 그렇지 않는 여론이 더 많다는 거예요. 정창옥 씨가 구속할, 구속하면 안 된다. 이런 여론이 더 많고 그런 국민이 더 많다는 거예요. 반면에 문 대통령이 실제 피해를 당하지 않았고 의, 위해를 가할 목적이라기보다는 항의의 표시인 걸로 고려하면 구속은 가혹하다는 의견이 많다. 그리고요, 하태경 뭐 통합당 의원이 뭐 그 저 문 대통령한테 그 페, 페북에도 올린 글을, 그런 글을 이제 문 대통령한테 보냈다고 말도 하고 제가 우리 방송에서 그런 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통합당의 배준영, 배준영 대변인도 명백한, 명백한 위법 행위지만 지금 필요한 건 국민 처벌이 아닌 경호 점, 점검과 정부의 자성이라고 이렇게 말까지, 논평까지 했어요. 그런데 집권 여당은 이러고 있죠. 예. 이것은요, 그냥 배려 차원에서 그냥 정리하면 됩니다. 청와대 대변인이, 아, 대통령께서, 어, 그분이 뭐 대한민국 국민이고 그리고 또 그분이 우리가 하는 정책에 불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냥 우리가, 어, 법에서 그냥 선처해 주십시오. 이러면 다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그렇지 않, 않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누가 책임이냐? 판사, 담당 판사, 영장 실질 검사를 청구한, 청구받은 그 담당 판사의, 어, 생각에 달려 있죠. 어쨌든 뭐 많은 분들이, 그리고 제가 아는 분께서도 기각이 확실시 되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조금만 더 두고 보시면 김재구 티비에서 말한 김재구 말이 맞네, 그렇게 말씀하실 거고, 안 그러면은 야, 김재구는 늘 가짜뉴스만 해, 이렇게 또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들어온 얘기를 제가 방송으로 말씀을 드리고 보고 드리는 것이지 제 의도에서 제가 알아서 생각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요, 그 옛날에 그 노무현 대통령 아까 말씀드렸는데 노무현 대통령 할 때 계란 좀 맞아야 국민들 화 풀리지 않나 아주 기가 막힌 말씀을 하셔가지고 어, 우리나라 전체에서 그런 화제가 됐던 일이 있었어요. 어떤 일이 있었느냐? 과거에 전직 대통령들이 그 많이 뭐 이명박 대통령도 박근혜 대통령도 박근혜 대통령은 얼굴 다치시기까지 하셨잖아요. 정말로 심했죠. 큰일 날 뻔했죠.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직 대통령들이 임기 전후로 투척에 시달린 사례는 참 많다. 노무현 전 대통령은 대선 후보 시절이던 이천이 년 십일월 여의도에서 열린 전국 농민대회에서 연설하다 갑자기 날아든 계란에 맞았잖아요. 그래가지고 얼굴 맞았습니다. 계란을 닦아낸 뒤 연설을 마친 노 전 대통령은 이렇게 말을 하죠. 달가, 달걀을 맞은 일이 풀리면 얼마든 맞겠다. 그러니까 내가 달걀을 맞아서 그 국민의 마음이 풀리면 수백 개도 맞겠다. 나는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노무현 대통령이에요. 저 김재구는 노무현 대통령 좋아하지 않습니다. 솔직히 말해야죠. 저는 노무현 대통령 좋아하지 않았어요. 다만 이제 그 미국 에프티아이인가요? 그거 협상에서 노무현 대통령이 자기 측근을 다 반대를 다 물리치고 독선적으로 그것을 체결했다는 거에서 조금 제가 아, 이분은 자기만의 주관이 뚜렷하게 있구나. 그거는 알아. 그건 내가 찬성했습니다. 나머지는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분이 이런 말을 했다는 것도 역시 뭐 돌아가셨지만 그런 분이 곧 나라를 위하는 사람이다. 그렇게 생각을 해. 요즘 오늘 지금 처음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그때 노무현 대통령이 그 다음날 기자들과 만나서 정치하는 사람들은 계란을 한 번씩 맞아야 한다. 그래야 국민이 화가 좀 안 풀리겠느냐라고 말까지 합니다. 그런 대통령도 있었다, 대한민국에. 그런데 대통령이 신발을 던졌다고 구속영장이 청구되고 그리고 보도가 허위라면 그 왜곡은 이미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요. 구속영장이 뭐 청구된 거는 뭐 청구했어요. 이미 이제 그거는 뭐 사실이고 다만 판사가 어떻게 결정을 하느냐 그게 달려있는데 곧 뭐, 뭐 열 시, 뭐 열한 시 넘기겠어요. 그 안에 정리가 되겠죠. 그러나 아마도 이것은 분명히 기각이 맞다.
이것을 에, 구속으로 완전히 이어지면 이 나라가, 그리고 이, 이 대한민국의 한 백성이 대통령 연설 끝나고 나오는데 이것은 어, 백성의 울분은 진짜 안중에도 없으면 구속이 될 겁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죠. 대한민국은 법치국가고 법을 다루는 판사님들이 그렇게 쉽게 쉽게 자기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다 법에 근거해서 결정을 내리겠지요. 이렇게 신발을 던져서 수미터 밖으로 그 대통령 영역 안에 꽂힌 게 아니고 밖으로 던진 거는 의도가 없었다. 대통령을 맞추려고 하는 의도가 없었다. 그렇게 정리가 되지 않겠습니까? 어쨌든 오늘 김재구가 대충 아는 바로는 기각이다. 그렇게 단언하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요. 진중권 교수는 또 이렇게 말을 하지요. 지금까지는 제가 이제 신문 보고 또 제가 말씀을 드린 것이고, 어, 진 교수는 대통령의 신발을 던졌다고 구속영장을 청구된, 구속영장이 청구가 됐네요. 대통령이 고소를 하지 않는 이상 아마 엉뚱한 것들을 제목으로 걸어야 할 겁니다. 여러 가지 법을, 그러니까 그것들을 만들었을 때 그 취지에 들어있지 않았던 행위에 억지로 적용을 시키는 것이죠. 그것은 온당치가 않아요. 전혀. 그리고 그 정창옥 이 분이 우리가 이제 뭐 제가 그날 당일날 어 제가 여기서 방송을 했잖아요. 삼 일 전인가요? 방송할 때 우리 구독자님들이 신발열사, 구두열사 정말 대단하다 이렇게 댓글과 김재구와 소통하면서 방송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김재구 티비에서 맨 처음에 방송을 했, 실시간 했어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지어준 이름 신발열사, 구두열사, 그리고 바로 몇 시간 뒤에 쭈루룩 신발열사가 유튜버 방송에 나오기 시작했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그 닉네임을 붙여줬다. 신발열사를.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정말 대단하다. 김재구는 못 받았다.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런 분이 있기 때문에 김재구 티비가 구독자님들이 많이 들어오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것이죠. 어쨌든 어, 저와 구독자님과 같이 실시간을 방송하면서 댓글을 제가 읽어드리고 그렇게 하면서 신발 열사라는 닉네임이 붙, 붙었고요. 또 그분이 이렇게 널리 세상에 알려지게 됐고, 오늘 제가 방송하는 것은 정창옥 열사님이 분명히 기각이다. 그래서 다시 나오셔가지고 본연의 일로 돌아가셔서 또 열심히 사시고, 그러다 보면 대한민국 좋은 날 올 것이고, 그렇게 저는 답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 교수님이 여러 가지 법을 그것들을 만들었을 때에 그 취지에 들어있지 않은 행위는 정말 적용시키면 안 된다. 여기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표명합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진 교수가 신발 던지는 것을 명백한 폭력으로 중단되어야 하고 비난받아야 합니다. 거기까지 김재구도 동의합니다. 하지만 당사자의 고수가 없는데도 그 행위를 처벌하려고 법들을 입법 취지에 안 맞게 마구 끌어다 쓰는 것은 위험하다. 이것은 안 된다. 그렇잖아요. 그 피해 당사자가 고수 없어요. 대통령이 가만히 계십니다. 그런데 그 법들을 갖다가 막 입법 취지에 안 맞는데도 자꾸 끌어다가 뭘 붙여서 뭐 비슷하게 만들어서 그러고 기각이 아닌 구속이 될 경우에는 국민은 여기에 대해서 등을 돌리죠. 현 정부, 집권당 이런 분들한테. 요즘 대학에 대자보 붙이는 것도 엉뚱한 법 끌어다가 처벌하는 것으로 압니다. 그랬잖아요. 예. 뭐 오십만 원인가요? 얼마 벌금형 맞았어요. 그 학생이. 이런 세상입니다. 이런 거요. 전두환 대통령 때도 없었습니다. 이런, 이런 대자보 붙여가지고 구속되거나 뭐 법을, 저, 형을 받는 건 없었어요. 저희가 그거 다 아실 거야. 팔십 년대에 막 데모하고 시위하다가 그 성당 안에서 시위하면 못 들어가잖아요. 그 독재 정치에서도 못 들어가잖아요. 그 안에. 그리고 그 안에서 학생들, 젊은이들이 그 안에서 시위하고 그러잖아요. 우리 다 지켜봤잖아요. 지금은 그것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완전 독재로 가고 있는 거죠. 그 먹고 살기 힘든 정창옥 씨 이런 분이 그 신발도 보니까 제가 신발도 봤는데 여러분 다 봤을 거예요. 그 약간 약간 위에 좀 더, 조금 높은, 여기서 좀 높은 그런 구두 같은 그런 뭐 구두인데 뭐 신발형 구두라고 할까요? 하여튼 어떻게 그런 건데 또 그분이 이렇게 이렇게 경호원한테 잡혀서 넘어질 때 그때도 보, 보면 여기가 사람이 사는 대한민국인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오팔육들은 대학교 다닐 때 밥 먹고 하는 짓이 학교에 대자보 붙이는 것이었어요. 지금 똑같은 말씀 하시네. 저 기억에 전두환 정권도 학교에 대자보 붙였다고 집에 갔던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학교에 대자보 붙였다고 잡혀가서 그렇게 살은 적이 없다는 거, 없다는 거잖아요. 간 적이 없다는 거잖아. 근데 지금 대자보 붙였다고 유죄를 받고 벌금을 내야 되고. 그런데 민주당 정권 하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것이 정말 흥미롭습니다. 민주당이 전체주의 정당으로 변질됐다는 얘기겠지요. 아울러서 이 사건에서 경호의 실패도 따로 지적이 되어야 합니다. 제가 사전에 말씀드렸잖아요. 당연히 경호 체제가 잘못됐다. 사전에 방지가 없었다. 이런 거죠. 그러니 지금 그 대통령을 보호하고 모시는 그 체제도 잘못됐고요. 그리고 대통령이 연설을 하고 나올 때 그 우리 정창옥 씨가 처음에 먼저 던진 게 아니잖아요. 소리를 지르고 빨강아 빨강아 하신 다음에 동시에 조금 뒤늦게 던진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정도 되면은 경호 체계가 잘못됐죠. 소리가 들리면 그쪽 주시하고 막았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쨌든 던진 거에 대해서는 뭐 어, 누구도 그것은 사실 안 된다라고 말을 하는 게 맞습니다. 하나, 그러나 이것이 그렇게 큰 죄는 아니다. 그래서 오늘 기각은, 기각은 되는데요. 기각될 때까지는 그 유치장 안에 있어야 되잖아요. 정창옥 씨가. 그것도 정말 억울할 겁니다. 그리고 또 그 진중권 교수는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수사자문단 소집도 불허하고 대검의 지휘도 중단하고 특임검사도 거부하고 수사를 제 사람들에게 맡겼다. 권력의 지시에 따른 편파 수사가 무리한 기소. 자기들이 개혁해야 한다고 주장했던 그 부정적인 검찰상의 몸으로 보여준다. 검찰상을 몸으로 보여준다. 공소장 공개를 막았던 장관은 이번에 아마 공소장을 공개할 것이다. 무슨 얘기냐? 검언유착. 그리고 채널A 기자 그리고 이런 거에 대해서 케이비에스가 오보한 걸 가지고 조국이는 그것을 퍼나르는 일에 몰두하고 있고, 그러니까 진실이 아닌 가짜가 세상을 판친다. 심신의 노래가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이 피의 사실 공표를 비난하던 어용 언론들은 피의 사실을 대대적으로 떠들어댈 것이다. 뭐가 달라졌는가? 트루스 오디세이 공작정치 세계를 날조하다. 이 주 전에 제가 예견했던 거죠. 네, 제가 이 주 전에 진 교수님 이것을 제가 읽었습니다. 네. 뭐 거의 진 교수님 말씀은 곧 바로 그렇게 진행되어 가는 그런 예측력이 강하신 분이기 때문에 제가 늘 존경을 합니다. 그리고 피의 사실 공표를 비난하던 어용 언론들은 피의 사실을 대대적으로 떠들어댈 것이다. 그리고 권력의 하명 수사, 정치적 동기를 가진 편파적 수사와 무리한 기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피의 사실을 흘러가며 어용 언론을 대대적으로 보도하는 그런 짓을 보세요. 이게 지금 얼만큼 대한민국이 푹푹푹 썩고 곪아 들어가는지. 검찰 개혁의 이름으로 자신들이 척결했다고 하는 그 짓을 그대로 하잖아요. 이것은 지금 검찰이, 법무부가 지금 아주 깊숙이 내 몸 안에서 고름이 이제 생겨서 그 고름이 밖으로 튀어나올 정도로 지금 아파하고 있습니다. 썩어가고 있습니다. 짜내야죠. 누가? 우리 국민이. 그리고 서울중앙지검에서 슬쩍 발을 빼는데 믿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케이비에스에서 보도한 그것만이 영장 청구의 사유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지금껏 다 그만두고 케이브이, 케이비에스에서 오보한 그것이, 그 내용이 영장 청구의 사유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진중권 교수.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진중권 교수 생각은 한동훈 검사도 그렇고요. 케이비에스에서 이분 뭐 녹취록 가지고 뭐 이렇게 해서 뭐 방송을 내보냈잖아요. 어제 저녁에. 어제 아홉 시 뉴스인가요? 근데 이것이 실질, 영장 청구 실질 검, 실질, 실질 검사에서 이것이 완전히 거기서 인용이 돼버리고 그러면 뭐 구속영장 발부하겠죠. 그러나 그것은 저는 모르겠습니다. 발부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진실이 아닌 가짜가 진실이 되는, 그렇게 역으로 바뀌는 그런 세상이 오면 우리는 숨이 가빠요. 그리고 논리적으로 그 외에 다른 사유는 존재할 수가 없어요. 케이비에스에서 보도하는 데에는 설마 아무 근거 없이 하지는 않겠죠. 근거는 있겠죠. 근데 그 근거, 증거에 살을 붙이고 더 이렇게 부풀려 가지고 할 수는 있다고 김재구는 생각을 합니다. 그 보도가 허위라면, 케이비에스 보도가 허위라면 그 왜곡은 이미 서울중앙지검 안에서 벌어졌다고 보는 게 합리적입니다. 그러니까 케이비에스에 나온 보도가 허구다. 그리고 거짓말이다. 이러면 이것은 서울중앙지검 안에서 만들어졌다. 그렇게 보는 게 진 교수님의 생각입니다. 이 사안은 엄중합니다. 검언 유착의 실체적 진실을 규명한답시고 법원에서 구속영장까지 발부했으니 지금 채널A 기자 말이, 말하는 겁니다. 자, 이제 이 차로 한동훈 부장검사 또 시, 저, 청구합니다. 지금 현재는 채널A 기자만 구속이 영장이 발부됐어요. 이 사안 역시 나머지 반쪽의 실체적 진실을 드러내기 위해 반드시 진상을 밝혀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억울한 사람들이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정말 억울한 것보다도 이 나라가 그냥 가짜로 다 묻혀버리고 국민은 어쩔 수 없이 따라가는 형국이 되면 안 된다. 그래서 이것은 반드시 진상규명이 돼야 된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뭐 진 교수님도 똑같은 생각 하시겠지만 그게 바로 법치고 대한민국 검찰이 돼야 된다. 그런데 지금 검찰 법무부가 대한민국을 올바르게 수사할 수 있는 검사들은 다 변방으로 빠지고요. 지금 그 인사이드 안에 있는 수사 지휘부가 너무 믿을 수 없는 그런 형태로 있기 때문에 정말 암담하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번 시간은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